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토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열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지금 보시는 것은 벼육묘장입니다. 벼육묘장인데 벼육묘 진열장을 옆으로 이렇게 눕혀서 제가 배추 진열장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가을 김장 배추 저기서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파종을 했는데 지금 아, 출고량이 한 칠십 퍼센트, 아, 느낌에 한 칠, 팔십 퍼센트 나갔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는 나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오늘 토요일이고 지금까지 많이 나간 것은 그저께 비 좀 오고 나서 조금 많이 나가고 또 이제 내일 모레 이렇게 한 이, 삼 일 오후에 비가 예보돼 있어서 이번 이제 월말하고 구월 초가 이제 거의 막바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들 이제, 어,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가야산 딸기 육묘 일 차 아, 노엽 제거는 이제 마무리했고 지금은 배추 모종 이제 판매를 위한 마지막 지금 정리 작업하면서 어, 신디가 오늘 오전에 물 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손가락이 많이 부어서 방금 한의원 치료를 갔다 왔는데 어, 제 신디가 알아서 이렇게 물 주고 있습니다. 내가 병원에 간다 하니까. 어, 그래서 지금 신디가 물 주고 레이어는 저쪽 끝에 모종 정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 요게, 어, 원래 이게 사 차, 어, 신디 저거는
Okay, sir.
저 안에 spray water?
Done. Yes, sir.
어, 요게 아마 사 차나 오 차쯤 파종한 거지 싶은데 지금 요거 뒤에도 이틀 파종한 게 이제 조금 조금씩 해서 마무리 단계에 더 있고 조금 요게 이제 막바지 세 번째 전액기입니다. 지금 모종 백오 구 뿌리가 하얗게 요렇게 지금 내려져 있고, 음, 엽수는 본엽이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잎째입니다. 떡잎까지 아마 열한 잎째고, 저희들이 지금 기후 변화, 기상 어떤 위기 상황 때문에, 어, 굉장히 폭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저희들이 예전에는 백이십팔 구에 포트 보시면 백이십팔 구에 많이 했는데 요즘은 기상이변으로 해서 폭염이 내리고 이제 조금 그래도 견디는 힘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백오 구에 이제 이렇게 배추를 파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기 농가들 연세들이 자꾸 이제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배추 심는 양도 조금씩 줄어들고 이제 그런 게 서로 결부가 돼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모종을 좀 큰데 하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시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텃밭은 뒤에 있는데 토마토하고 고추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해보니까 너무 바빠서 관리가 안 돼 가지고 내년에는 제가 텃밭 농사는 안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저거 지금 고추 따먹을 시간도 없고, 아, 지금 그 정도로 지금 많이 바쁘고 관리가 어렵습니다. 어, 오늘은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어, 제가 이제 직접 파종해서 모종을 키우고 있는 배추 모종 물관리하고 이제 저희들 모종 빈구멍 메우는 정리작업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